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정묘-병자호란과 동아시아, 동아시아란 주제로 광해군 때부터 인조, 효종 때까지의 역사적 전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조선이 처해 있었던 국제적인 상황입니다. 명나라가 임진왜란 직후에 힘이 약해지고 후금의 힘이 강해진 상황입니다. 바로 이때 왕이 광해군입니다. 광해군이 즉위했을 당시에 조선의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어, 나라 꼴이 많이 말이 아니었다는 거죠. 인구는 줄어들었고 농토도 감소했고 그만큼 국가 재정도 약화되었을 거고, 그래서 어, 당시 집권했었던 북인과 함께 전쟁 피해를 복구하는 데 굉장히 큰 힘을 기울였을 겁니다. 어, 우선 토지 대장과 호적을 정비해 나갔을 겁니다. 그래서 국가 재정 수입을 늘리는 한편 대동법이라는 새로운 세법을 실시하게 됩니다. 어, 본래 조선에서는 세, 세 가지 세금 제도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전세, 두 번째는 공납, 세 번째는 역이라고 했었죠. 그 가운데 전세는 토지에 거두는 세금, 즉 쌀로 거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공납은 집집마다 그 지역의 토산물을 거두는 것이었고요. 세 번째는 역, 즉 군사로서 복무하거나 노동력을 제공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공납이라고 하는 것이 백성들한테 가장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 지역의 특산물인데 그 지역에는 이제 더 이상 나지 않는 것도 있었고, 혹은 철새를 잡아오는 일도 있었고, 굉장히 백성들한테 큰 부담이 되었던 세금이 바로 공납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렇게 공납을 부담스러워 한다면 좀 다른 방법을 좀 고민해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백성들이 공납을 부담스러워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임진왜란 직전부터 이 공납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라고 하는 논의가 당시 지식인들과 학자들 그리고 관료들 사이에서 계속 논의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력한 방안이 곡물을 토산물로 거두는 것이 아니라 쌀로 거두자는 주장이 계속 제기되어 나왔습니다. 임진왜란 때 바로 이러한 곡물 장미의 방법이 바로 채택이 되었고 이게 광해군 때 법제화되었습니다. 경기도 지방의 한정에서 처음으로 대동법이 실시되었습니다. 당시 용어로는 경기선혜법이라 부르게 되는데요. 바로 이 대동법이 실시되면서 백성들은 이제 토산물로 공납을 내지, 내는 것이 아니라 쌀로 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백성들의 군역 부담, 아니, 공납 부담은 굉장히 줄어들면서 공납을 이제 토지를 단위로, 토지 결수를 단위로 쌀로 내게 되었으니까 공납이 전세화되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국가에서 필요로 하는 물건들은 이제 다른 어용상인한테 시켜서 대신 시장에서 사왔겠죠. 조선에서도 드디어 시장, 즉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고 또 다쳤을 거니까 동의보감이라는 의학서적이 만들어지기도 했고요. 전쟁 와중에 윤리의식이 굉장히 추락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성리학적 윤리 질서를 복구하기 위해서 기존의 삼강행 실도가 있었고 이를 증보한 속 삼강행 실도가 있었는데 광해군 때 다시 한번 동국신속 삼강행 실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전후 복구 사업이 전개가 되었더라. 대동법이 실시되었고 동의보감도 간행되었더라. 그리고 동국신속 삼강행 실도도 마련이 되더라. 그런데 광해군대 처해 있었던 그런 당시 외교적인 상황은 명나라와 후금의 대립이 점점 더 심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주에서 누- 누르하치가 후금을 세웠고요. 후금이 명을 공격하고 명이 후금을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명나라가 조선의 군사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광해군은 당시 장- 파견되었었던 이 원병을 파- 이끌었던 장군 강홍립한테 절대 지지 않는 전투가 되도록 하라라는 명을 내렸고, 어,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대처하도록 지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명나라가 이길, 이길 것 같으면 명나라 편에 계속 붙어 있고, 후금이 이길 것 같으면 후금한테 계속, 아니, 후금한테 항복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밀지로서 따로 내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강홍립이 이끄는 부대는, 어, 조명연합군이 후금에 피하게 되자 후금에 항복하게 됩니다. 바로 이 과정을 그린 것이 바로 양수투항도라고 하는 그림이고요. 후금한테 강홍립이 항복하고 있는 장면을 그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조선은 강성해진 후금과 쇠퇴한 명 사이에서 후금의 침략을 피하기 위한 중립외교를 펼치게 되었습니다. 이 전투가 바로 그 유명한 사르후 전투입니다. 하지만 광해군의 이런 중립 외교는 결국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저버린 것이었습니다. 명나라가 임진왜란 당시 우리를 도와줬는데 광해군은 왜 명나라를 배신해 때릴까? 이렇게 비판을 하는 명분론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당시에는 국가 간에도 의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런 명분론이 굉장히 중시되었습니다. 우리나라만의 일은 아닙니다. 유럽에서는 신앙이 다르다는 이유로 종교 전쟁을 벌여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기도 했으니까요.
자, 이렇게 명나라에 대한 의지를 저버린 것은 마치 어버이를, 임금을 버린 것과도 같았습니다. 때마침 굉장히 왕으로서 정통성이 약했던 광해군은 폐모살제라고 하는 윤리적인 폐륜 행위를 저지르게 됩니다. 바로 어, 아버지 선조의 계비였었던 인목대비를 유폐시키고 그의 아들이었던 영창대군을 죽였던 사건인 거죠. 바로 이러한 폐모살제와 중립외교라고 하는 두 가지 일을 벌이게 되니 이것을 빌미로 해서 당시 왕족이었던 능양군이 이끌고 신하들이 참여하는 형태로 조선에서 두 번째 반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인조반정이라는 사건이고요. 바로 이 사료는 인조반정이 일어난 직후에 인목대비가 광해군을 폐위한다는 내용을 발표한 교서 내용입니다. 바로 인조반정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즉 중립외교와 폐모살제에 대한 반발로 일어나게 되었고 이 사건이 인조반정입니다. 근데 인조반정 당시에 공을 세운 신하 가운데 이괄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괄은 본인이 일 등 공신이 될 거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 등 공신으로 책봉이 되었다. 바로 여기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키게 되니 우린 이 사건을 이괄의 난이라고 부릅니다. 굉장히 어찌 보면 단순한 이유로 일어난 것이지만 이 이괄의 난이 조선의 역사에 미친 영향은 꽤나 컸습니다. 바로 이 이괄이 후금과의 국경지대였었던 어, 조선의 이 서북지방, 이 국경지대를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괄의 난이 한 달여 만에 진압되고 나니까 조선 안에 있으면 이괄의 잔당들이 처벌을 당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괄의 난에 남은 무리들이 후금으로 들어가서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두 가지를 일러 바쳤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조선에서 지금 인조 반정이라는 사건이 일어나서 광해군이 폐위되었다. 광해군은 후금과 잘 지내려고 했었던 임금인데 이런 왕이 폐위되었다는 것은 후금과 전쟁을 하겠다는 뜻이다. 자, 두 번째, 우리는 원래 조선의 국경지대 서북지방을 지키던 군사들이다. 우리가 당연히 이 조선의 군사 정보를 굉장히 잘 알고 있으니 조선으로 쳐들어가는 길을 알려주겠다라고 하는 이런 군사 기밀을 일러 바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빌미로 해서 후금이 쳐들어온 사건이 바로 정묘호란입니다. 자, 때마침 조선 안에서는요, 광해군이 폐위되고 인조가 즉위했습니다. 인조 정권은 광해군 정권과의 차별성을 보이기 위해서라도 실제로는 중립 외교에 가까운 외교를 한다고 할지라도 명나라의 눈치를 조금 봐야 했습니다. 명나라의 장군이었던 모문룡이라는 사람을 이제 어, 울며 겨자 먹기로 지원해줬어야 됐고, 그리고 겉으로나마 친명 외교를 표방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명나라를 가까이 하는 이런 친명 외교를 펼치는 와중에 어, 전 세계 기온이 소빙기의 영향으로 조금씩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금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곤경에 빠진 가운데 명나라가 청, 후금과의 교역을 완전히 차단하게 되니까 후금은 경제 교류도 막히고 기후도 떨어지고 조선도 친명 외교로 돌아서고 어, 굉장히 이런 국제적인 고립 사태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경제적인 위기를 군사적인 충돌로 타개하기 위해서 조선으로 쳐들어옵니다. 바로 이게 바로 바로 이 전쟁이 정묘호란입니다. 당시 조선이 친명 외교로 돌아서면서 후금이 경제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리고 명공격에 앞서서 후방 안정을 도모하려는 목적으로 광해군의 원수를 갚는다는 명분을 내세워 조선으로 쳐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은 빠르게 끝납니다. 두 달여 만에 끝나면서 조선과 형제 관계를 맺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바로 후금이 명과의 전쟁을 목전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조선과의 전쟁은 빠르게 끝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후금은 점점 이제 조선의 임금과 신하의 관계라고 하는 이 군신 관계를 요구해 왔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많은 물자와 군사를 요구해 오게 되는 가운데 조선에서는 이 후금한테 반발하는 신하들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 후금이 이제 청나라가 되었거든요. 후금의 홍타이지가 나라 이름을 대청으로 바꾸고 이제 조선에서는 이 나라를 청나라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조선의 군신 관계를 요구해 오게 되는데 조선에서는 이 청나라와 전쟁을 하자라고 주장하는 척화론 혹은 주전론과 청나라와 그래도 계속 잘 지내자라고 주장하는 주화론이 대립했다는 것이죠. 주화론은 현실적인 조선의 국력을 고려하는 현실론에 가깝고 주전론은 명분론에 가까울 겁니다. 자, 이 와중에 점점 주전론이 우세해지면서 이 병자호란으로 점점 치닫게 됩니다. 근데 이 당시 쳐들어왔었던 병자호란 당시에 청나라의 군대 진군 속도는 굉장히 빨랐습니다. 어, 당시 어, 전성기의 몽골 제국군의 진격 속도와 맞먹는데 몽골군이 지- 몽골군이 달렸던 곳은 몽골 초원지대, 평원이라고 할 때 조선의 북쪽 지대는 산간지방이었던 걸 고려했을, 고려한다면 청나라의 진군 속도가 더 빨랐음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빠른 속도로 쳐들어오니까 급하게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을 비롯한 이 왕자들만 강화도로 보냈고 왕은 남한산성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곳곳에서 왕을 구하기 위한 근왕병이 들어오고 있었고 그중에 전라병마사였던 김준룡은 광교산 전투에서 청나라 군대를 아예 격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워낙 빠르게 남한산성을 포위하게 되었고 강화도까지 함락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자 인조는 급하게 청나라한테 항복을 선언하게 됩니다. 바로 이 항복 의례가 삼전도라는 곳에서 굴욕이 되었고 삼전도에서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찌는 삼궤구 고두의 의례를 홍타이지한테 인조가 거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청의 홍타이지를 임금으로 섬기겠다라고 하는 군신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고요. 이 직후에 명나라와 관계가 끊어지고 이제 청나라의 신하의 나라가 됩니다. 이를 계기로 해서 홍타이지는 조선을 가리켜서 조선이 드디어 우리의 고갱지신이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조선이 이제 더 이상 명나라의 신하가 아니라 우리의 팔과 다리와 같은 아주 충성스러운 신하가 되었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선언을 하긴 한 것은 명나라를 압박하려는 프로파간다의 성격도 강하게 갖고 있었고요. 바로 정묘호란 때와는 달리 홍타이지가 직접 쳐들어와서 이 병자호란의 전쟁 의도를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명나라와의 전쟁을 앞두고 조선을 반드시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야 국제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내막이 삼전도비라는 곳에 적혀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 명분을 내세웠었던 인조반정을 주도했었던 서인 정권이 있었고요. 이들이 친명 정책을 당시 추진했고 정묘호란 당시에는 형제관계, 병자호란 당시에는 군신관계를 요구를 했더라. 그래서 삼전도의 굴욕으로 이 전쟁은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그 직후에 소현세자, 봉림대군을 비롯한 왕자들, 신하들, 백성들이 청나라의 포로로 압송되었습니다. 자, 이 십 년 가까운 이 포로 생활을 거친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인조의 기대와는 달리 소현세자는 청나라가 배울 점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으로 귀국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소현세자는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당시 강빈이라고 불렸던 세자빈도 강빈 옥사를 계기로 해서 어, 죽임을 당하고 소현세자의 아들들도 전부 다 제거당하게 됩니다. 이 소현세자의 가족들이 전부 다 제거당했다는 것은 그 당시 어, 반청 분위기가 조선에 팽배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바로 청나라 오랑캐한테 우리가 무릎을 꿇었다라고 하는 인식이 팽배해진 가운데 그런 인식을 공유하고 있었던 봉림대군이 둘째 아들로서 왕위에 오릅니다. 이 사람이 바로 효종입니다. 효종은 그래서 청나라한테 복수해서 우리의 치욕을 씻어내자라고 하는 북벌론을 주장했고요. 청나라에서 돌아와서 이 왕이 된 이 효종은 서인을 등용하고 성곽과 무기 정비를 해서 어, 북벌을 서서히 준비하게 됩니다. 그 당시 훈련도감 이외에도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이라고 하는 중앙부대가 새롭게 정비되면서 서서히 오군영이 정비되는 가운데 북벌이 계속 준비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걸 바로 이념적으로 뒷받침했던 것이 당시 산림 세력입니다. 관리로 직접 진출하지는 않았지만, 물론 이제 나중에 관리로 징수되기도 합니다만, 그러진 않았지만 지방의 서원에서 제자들을 가르치, 가르치면서 공론 정치에 공론을 형성했었던 사람들이 바로 산림이란 사람들인데, 서인 산림으로서 송시열, 송준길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남인 산림으로서 허목, 윤휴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효종대 북벌론을 이념적으로 뒷받침했었던 사람이 바로 송시열이라는 것이죠. 송시열은 당시 조선의 상황이 저 먼 옛날 중국의 어, 금나라에 의해서 송나라가 남쪽으로 갔었던 상황과 같다고 했습니다. 바로 금나라와 여진족의 금나라와 한족의 남송이 대치하고 있었듯이 우리도 여진족의 후금과 조선이 대치를 하고 있더라. 바로 이런 분위기 속에서 남송의 주희가 성리학을 만들었듯이 조선에서는 본인이 조선 성리학을 이끌어 나간다라고 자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상 모든 학자들 가운데 유일하게 스승 자자, 선생 자자가 붙는 사람이 송시열이고, 그래서 이 사람을 송시열, 즉 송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바로 이 사람은 본인과 주희, 당시 조선과 남송을 시공간적으로 일치시키면서 조선이 이제 명나라를 계승할 수 있는 유일한 유교 문명 국가이다라고 하는 어, 그런 인식을 마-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바로 북벌론의 이념적인 기반을 마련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북벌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일단 외란 직후에 이런 피해가 아직 복구되지 않은 상태에서 군비만 증강하면 백성들의 고혈을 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효종과 남인 살림에다 윤휴는 실제로 북벌을 추진하고 싶었지만 송시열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송시열은 지나치게 북벌만 하다 보면 백성들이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아직은 이런 나라 안의 기반을 다지는 내수가 훨씬 중요하다. 내수가 이루어진 이후에야 오랑캐를 토벌하는 외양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나라 안의 재정적인 상황, 백성들의 현실적인 삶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어루만져 줄 필요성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천육백사십구 년에 즉위한 효종이 십 년 만에 사망하게 되면서 북벌은 서서히 이념화되어만 갔습니다. 효종이 죽자 북벌 정책은 불가능, 음, 중단되었고요. 청나라의 중국 지배가 사실상 현실화되면서 북벌 자체가 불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명나라가 망하고 청나라가 이제 중국 전체를 지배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동아시아 전체를 주름잡고 있었던 유교 문명국의 중심, 핵심인 명나라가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바로 명나라의 멸망과 청나라의 등장, 즉 명청교체는 조선의 역사에, 조선의 역사적 전개에 새로운 전환을 주게 됩니다. 바로 이제 더 이상 유교 문명국의 중심 국가가 없다면 이제 조선이야말로 명나라를 계승해서 중화가 될 자격이 있지 않은가라는 인식이 대부분의 특히 서인 지식인들 사이에서 공유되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조선 중화주의가 이제 조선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굳이 조선 중화주의까지 안 간다고 하더라도 청나라한테 복수해야 한다고 하는 북벌론의 이념은 당파를 초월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당시 실학자였었던 반계 유형원은 자신의 책 반계수록에서 어, 멸망당한 명나라 유민을 만났는데 너무 눈물이 나더라. 그래서 청나라한테 장기적으로 복수해서 청나라로 쳐들어가기 위해서 나는 조선의 정식 중앙군대는 아니지만 따로 군대를 육성하고 무기를 수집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기까지 합니다. 당시 백성들의 삶을 어루만져 주려고 했었던 실학자의 태도가 이러할진대 북벌론이 조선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다라는 것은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정권을 잡고 있었던, 특히 인조반정 이후에 계속 권력을 잡고 있었던 집권붕당, 서인들, 그리고 이 서인들의 핵심 인물인 송시열을 중심으로 해서 조선이 이제 중화라고 하는 조선 중화주의 이념이 계속 강화되어 나갔습니다. 바로 그 결정타로서 송시열이 죽은 뒤인 천칠백사 년이 바로 명나라가 망한 지 딱 환갑이 되는 해입니다. 이때 창덕궁 뒤편에 명나라 황제들의 제사를 지내는 제단을 짓고 조선이 이제 중화의 나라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국가 차원에서 천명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또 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망해버린 명나라를 계속 좇는 굉장히 사대주의적인 발상이 아닙니까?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제사를 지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한테 제사를 지내지 않듯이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이미 명나라가 망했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이 이제 문화적으로 중심 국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문화적 자존의식의 발로이면서 조선이 이제 중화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을 표현했다는 것이죠. 자, 자연스럽게 오랑캐한테 점령당했던 중국의 산천, 중국의 문화에는 관심이 점점 작아져만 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조선의 역사, 조선의 지리, 조선의 한글, 조선의 자연 환경에 관심을 갖게 되었을 것이고요. 이 무렵의 사상적인 분위기와 예술 사조가 서서히 조선풍에 대한 관심으로 옮겨갔음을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문적으로는 국학이 등장했고 예술적으로는 진경에 대한 관심이 나타났습니다. 진경, 조선의 진짜 경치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조선의 명승지를 곳곳 답사를 다니면서 직접 보고 사실적으로 그리는 진경산수화가 유행했다는 것이죠. 그 전까지는 몽유도원도처럼 중국의 산천을 상상해서 그리는 산수화들이 많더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때부터는 조선의 산천을 직접 가보고 그것을 관찰해서 그리더라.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조선이란 나라 자체에 대한 관심의 발로였다는 것이고 그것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사례가 진경산수화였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호란 직후에 북벌운동이 일어나면서 이제 전개되었던 일들입니다. 자, 그런데 지나치게 조선중화주의를 팽배하, 그 주장해 나가다 보면 이제 청나라를 완전히 무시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조선은 원래 중화의 나라가 아닙니다. 원래는 오랑캐인데 유교 문명을 계속 배웠다는 이유로 소중화로서 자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즉, 조선은 중국에 있는 나라도 아니고 원래 한족도 아니에요. 문화적으로만 중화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청나라는 오랑캐인데 중국 땅 전체를 차지했기 때문에 중화라고 본인들이 자부할 수 있었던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조선과 청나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원래 중화의 나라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청나라가 중국을 차지하고 또 중국의 지식인들을 데리고 중화의 문화를 계승했듯이 조선도 그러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걸 달리 표현해 보면 조선도 중화가 될 수 있다면 청나라는 중화가 못 될 이유는 뭔가? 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사실 청나라를 정벌할 것이고 사실 청나라 오랑캐는 맞는데 청나라가 중국 땅을 차지하면서 그 청나라 안에 있는 그런 선진 문물들은 결국 원래 중화의 것이다. 자, 그러면 이제 청나라를 배움으로써 청나라가 지금 차지하고 있는 중화의 문물을 배워나가야겠더라라고 하는 주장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청나라를 단순히 정벌의 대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청나라를 배움의 대상으로 여기는 북학 사상의 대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요. 호란 직후에 연행사로 직접 청나라에 가보면서 이 청나라가 굉장히 발달했다라는 것을 이제 인식하게 된 이 신하들이 북학론을 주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행사가 파견이 되면서 북학론도 대두했고 청나라와의 국제무역도 굉장히 발달하더라. 중강과 책문이라는 곳에서 무역이 벌어지게 되는데 중강계시라고 하는 것은 조선과 청나라의 공무역이었고요. 책문후시라고 하는 것은 어, 이 공무역 뒤에서 몰래 벌어지고 있었던 밀무역, 사무역들을 우리는 후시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 조선이 광해군과 이 호란 직후에 어떤 상황으로 치닫게 되었는지 바로 이 북벌론과 어, 중화의식의 변화에 초점을 맞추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요, 조선 후기의 정치 변동, 특히 붕당 정치, 탕평 정치, 세도 정치 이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